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네, 오늘은 온꿈사에 올라온 구매대행 관련한 고민 상담 관련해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고민 상담은 아니고 구매대행을 하시면서 어떤 좀 사고가 터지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해결했으면 좋겠는지 문의를 주셨어요. 아이디는 우리 온꿈사 회원이신 시금치즈님, 네, 시금치즈님이 어, 아마존에서 배송 문제가 생긴 것 같다고 어, 문제를 네, 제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전화를 통해서 제가 해결해 드리긴 했어요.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어, 내용은 이래요. 미국 아마존에서 프라임 제품을 결제 후 배대지로 보냈는데 아래와 같은 영문 문구가 뜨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라고 되어 있어요. 예, 너의 다음과 같은 행동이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이죠. 유에스피에스예요. 유에스 Post Office, 예, 그 뜻이죠. 네. 음, 미국 우체부에서 뭐 너의 물 상품을 배달하려고 노력했지만 뭐 문이 잠겨 있어서 너한테 배달을 할 수 없다. 지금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태 설명을 쭉 한번 봤어요. 보니까 여기 아래서부터 설명을 하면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아마존 여기 창고에서 지금 패키지가 출발을 했대요. 오레곤에서. 네. 그리고 새벽에 구월 일일 새벽, 일요일에 새벽에 지금 이 상품이 쭈쭈쭈 와갖고 왔는데 보니까 이 캐리어가 어 뭐냐 정문에 배달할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 패키지가 네, carrier facility로 간 거예요. 이 뜻은 뭐냐면은 아마 그 거기다 두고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냥 아무도 없는 데서 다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다시 그 우편 집중국 같은데 그러다가 넣은 상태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문의를 했어요. 이 우리 회원님이. 그랬더니 현재 배송 상황은 이런 상황인데 배대지에 문의해보니 해당 배송사에 문의해보라는데 이런 경험 있으신 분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예, 종종 있는 일이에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는 우체국 최고죠. 근데 미국은 우체국 최고가 아니에요. 우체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은 이제 공무원으로 이제 되긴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만 이제 공무원이 이렇게 막 되게 많이 좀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지만은 미국에서는 공무원이 그렇게 유명한 직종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 배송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책임감도 많이 없고. 그래서 유에스피에스로 물건을 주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배송사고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뭐 막막하죠. 뭐 배송대행지에서는 뭐 유에스 포스트, 유에스피에스에 전화를 하라고 하는데 사실 뭐 거의 힘들어요. 뭐 말도 안 되고 뭐 이상한 얘기하고 그리고 연결되는 데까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런 방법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거는 뭐 경험상에서 나온 거니까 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제가 해결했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배대지에서 너무 좀 무책임하게 얘기한 것 같아요. 사실 배대지에 자주 오는 USPS 기사라면 서로 얼굴을 알아요. 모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지역의 이 배송 기사는 무조건 이 사람한테 되어 있는데 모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다음날 왔을 때, 다음날 왔을 때 이 트래킹 번호 알려주면서 이 지금 배송이 표면 부재로 인해서 지금 내가 볼 때는 너희 그 오레곤 우편 집중구에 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좀 오게 해달라 라고 하면 해줘요. 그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이분이 그래도 다행히 아마존 프라임을 쓰셨어요. 그쵸? 아마존프라임 같은, 프라임 같은 경우는요, 채팅을 통해서 이렇게 요청을 하면 돼요. 서비스 센터에다가. 어차피 아마존 창고에서 물건이 보낸 거기 때문에 보낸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 돼요. 야, 니네가 물건을 보냈어. 나 지금 이런 메시지를 받았는데 지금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내가 전화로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얘네한테 대신 처리해달라고 요, 요청을 하면 어쨌든 화주잖아요. 아니, 화주는 아니고 물건을 보낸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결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물건을 해결해서 다시 보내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물건 회수는 회수대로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고 새 물건으로 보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면 되고, 그리고 이 물건을 가격이 얼마냐 물어봤더니 사십 불 정도래요. 사십 불 정도는 아마존에서 그냥 해주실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사실 미국이, 음, 구매 대행으로는 정말 최고의 나라죠. 왜냐면 서비스 정말 잘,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잘 갖춰져 있고요. 있고요. 그리고 배송 서비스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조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배송 대행지에서, 음, 해당 운송사에다가 문의를 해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좀 파트너십이 좀 결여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사실 좀 살짝 했어요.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로컬이잖아요. 로컬에 있는 우리 오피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일은 해당 배송사에 직접 연락해 보세요 라고 말하기 전에 사실 그쪽에서 충분히 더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안 해주셔서 조금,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처음 이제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내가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충분히 현지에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배대지에다 요청을 저희는 일반적으로 해요. 그러면 저희는 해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하나 팁으로, 예, 오레곤이죠. 오레곤 포틀랜드. 네, 아시죠? No tax 지역이죠. 그래서 오레곤하고, 음, 델라웨어하고 주, 뉴저지하고 이렇게 세 군데의 배송대행지가 많이 있어요. 어, no tax 지역은 오레곤하고 그리고 델라웨어가 no tax 지역인데, 일반적으로, 어, 오레곤은 그 쇼핑몰은 저기 동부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오레곤까지 배송하는데 시간이 살짝 조금 걸려요. 그래서 델라웨어를 쓰긴 하는데 델라웨어 같은 경우는 공항하고 다이렉트로 연결되어 있는 데가 뉴저지밖에 없어갖고 오레곤에서 물건을, 아, 델라웨어에서 물건을 주문한 다음에 픽업을 뉴저지로 해서 뉴저지에서 이제 쌓아갖고 가는 편이거든요, 대부분. 네, 여튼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 뭐 이분은 아직 해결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왜냐면 방금 전에 문의를 주셔갖고요. 하지만 잘 해결을 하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저한테 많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투트랙님은 배송대행지를 어딜 쓰시나요? 라고 하는데, 음, 저는 미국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제휴한 업체가 있어요. 그 에이엘 익스프레스라는 곳인데 저랑 벌써 한 육 년째 같이 일하고 있어요. 물론 저도 몇 번 갈아탔죠. 근데 이 업체하고는 파트너십을 끝까지 잘 맺으면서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어요. 어, 만약에 저희, 제가 말할, 말씀드리는 그 에이엘과 제휴를 맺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에 오시면은, 어, 에이엘 연락처도 있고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해보면 돼요. 저하고 뭐 관계는 없어요. 음, 저는 써보고 괜찮으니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튼 이 문제가 잘 원만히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음, 나중에 잘 되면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